할렐루야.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열일곱 번째 강, 십칠 강 이제 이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시간에 서머나 교회 일 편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서머나 교회 이 편을 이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빌라델피아 교회와 함께 칭찬만을 받은 서머나 교회는 유대인들의 핍박과 극악한 황제 숭배 강요 가운데에서도 신앙을 끝까지 지킨 아주 절개가 있는 대표적인 교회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교인들은 환난뿐 아니라 경제적 불이익에도 함께 당하여 늘 궁핍하였는데 구 절 이에 대해서 주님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라고 칭찬을 하셨습니다. 그리고서 끝까지 인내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쟁취할 것을 당부하셨지요. 십 절 십일 절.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에게는 천국이 보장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이것이 바로 신앙의 정절을 굳게 지켜나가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서머나와 서머나 교회의 특징에 대해서 본문에 나타난 핍박자 또는 핍박받은 이유 등을 좀 더 앞에 일 편에 그 이어서 좀 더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첫 번째, 서머나와 서머나 교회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서머나는 에베소에서 북쪽으로 약 팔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크고 부유한 도시입니다. 에베소와 마찬가지로 항구 도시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폐허가 되어버린 에베소와는 달리 서머나는 아직까지 인구 이십만을 갖고 있는 큰 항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곱 도시 중 현재까지 남아있는 유일한 도시로 오늘날 터키의 이즈미르이기도 합니다. 서머나라는 이름은 일상적인 향료인 몰약을 의미하는데 이 몰약은 장막에 쓰이기도 하고 시체에 넣는 방부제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가혹한 고통을 겪고 있으면서도 신실한 증인으로서 살아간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향기나는 향료요 몰약이었던 것입니다. 언제 누구에 의해서 서머나 교회가 세워졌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서머나 교회의 건립은 에베소를 중심으로 아시아에서 활동했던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의 열매라고 추측할 수 있을 뿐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 분명히 서머나 교회는 건전했고 영적으로 성숙해 있었기 때문에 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는 비난이나 정죄하는 말이 한마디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믿는 이들의 사명에 충실하였어요. 그러나 구절은 그들의 환난과 궁핍을 소개하고 있는데 여기서 환난, θλίψιν, 궁핍, πτωχείαν, θλίψιν과 πτωχείαν, 즉 환난과 궁핍이 명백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근거로 하여 우리는 서머나 성도들의 궁핍이 단지 그들의 경제적 여건 때문만이 아니라 적의를 가진 핍박자들에 의해 강탈당하고 압수당했으며 또한 적대적인 환경에서 생계비를 벌기 어려운 점 등의 이유 때문임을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경제적 상태와 영적 상태는 이처럼 날카로운 대조를 이루고 있지요. 어, 그래서 어, 구절에서 하나님의 기준과 사람의 기준의 차이점을 알려주고 있는데 에, 이 부분을 우리는 어, 아주 심도 있게 살펴봐야 합니다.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그런데 네 환난과 궁핍, 이건 사람의 기준의 차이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기준은 환난과 궁핍이라는 사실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고난은 극도로 심하고 구체적이었습니다. 그것을 통하여 그 교회는 신앙생활을 순수하게 보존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서머나 교회를 핍박한 자들이 누구일까? 본 서신에 나타난 서머나 교회의 대적자들은 자칭 유대인이라 하지만은 유대인이 아닌 자들 에, 구절로 어, 이게 보면 고발되고 있습니다. 이방 문화와 종교의 집산지였던 서머나에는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으며 그들 중에는 유력한 인사들이 많았어요. 그들은 서머나의 발전을 위해 만 데나리온, 일 데나리온은 일반 노동자의 하루 임금에 해당하는데 만 데나리온을 헌납할 정도로 서머나와 밀착해 있었으며 서머나에 소개된 기독교를 박해하는데도 앞장섰습니다.
그들이 기독교를 박해한 가장 큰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이 유대교에 입교할 가능성이 있는 어, 자마저 그리스도인으로 변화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로마 제국을 충동질하여 황제 숭배를 거부한다는 이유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어, 잡아다가 처형하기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 요한계시록에서는 이 핍박자들을 자칭 유대인이라 하지만 유대인이 아닌 자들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임에 틀림이 없으나 믿음으로는 유대인들이 아니었다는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또한 하나님을 섬긴다는 미명 아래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을 모독하였어요. 따라서 이 표현의 형식에 있어서 요한은 외적인 유대주의와 내적인 유대주의 사이에 중요한 차이점을 두고 있어요. 이 유대인들은 혈통과 종교에 있어서는 결코 의심할 여지가 없는 유대인들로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회당에 함께 모였습니다. 그러나 내적으로는 그들은 실제 유대인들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를 그들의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교회를 핍박함으로써 그들의 이러한 거절을 확증, 확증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참 유대인일까요? 요한은 명확한 대답을 해주지 않았지만은 그 답은 다음과 같이 확실합니다. 즉, 참 유대인은 메시아의 백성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러한 사실을 매우 정확하게 제시해 주었어요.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라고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세 번째, 서머나 교회가 핍박받, 핍박과 아, 또한 신학적인 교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당시 이방 이교 세계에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다음과 같은 것을 구실로 삼아 핍박을 가했는데, 첫째로 이것은 나의 몸이요 이것은 나의 피라는 성만찬의 말에 근거하여 그리스도인들은 식인종이라는 소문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어, 둘째로 공동의 사랑의 잔치를 가리켜 그들은 부도덕하고 정욕적이며 방탕한 모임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셋째로 가족 중 누가 성도가 되면 나머지 안 믿는 가족과 분리되는 일에 대해 그리스도인들은 가정을 파괴하고 가족 관계를 악화시킨다고 비난했습니다.
넷째로 이방인들은 성도들을 무신론자라고 비난해, 비난했는데 그 이유는 그들처럼 신상도 없이 예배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자, 다섯째로 성도들은 가이사는 주라고 말하기를 거부하였으므로 정치적으로 불충성하는 시민이요 잠재적으로 혁명가라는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자, 여섯째로 그리스도인들은 불과 멸망으로 끝나는 종말의 세계를 예언한다 하여 방화자로, 방화범들로 비난을 받았던 것입니다. 한편 서머나에 있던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처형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 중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서머나의 초대 감독 폴리갑이 있습니다. 그는 서머나의 열두 번째 순교자로 팔십육 세에 화형당했습니다. 가이사는 주라고 한 번만 고백하면 살려주겠노라는 로마 총독의 권유에 폴리갑은 말하기를 팔십육 년간 단 한 번도 예수님은 나를 섭섭하게 하시지 않았는데 내 어찌 나를 구속하신 내 왕을 욕하겠소라고 대답하고는 담대히 화형장으로 나섰습니다. 이처럼 동족의 핍박과 로마 제국의 박해가 제 아무리 극심하다 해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실한 사랑을 저버리지 않고 죽음의 골짜기를 걸어갔던 순교자들이야말로 참 생명의 길을 선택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 십구 장 이십구 절. 이러한 사실을 통하여 우리는 다시금 마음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서머나 교회가 당한 극심한 고통과 환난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시는 분은 바로 그리스도이시며 그가 친히 그것들을 체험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주님은 서머나가 파괴되었다가 다시 재건된 것처럼 당신께서도 죽었다가 살아나셨으며 이로 말미암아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는 부활의 소망, 부활의 그 희망으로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그렇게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 하면은 부활의 교회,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됩니다. 신약 성경 어디에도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고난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한 부분은 없어요. 도리어 성경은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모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핍박을 받아요. 그러나 그들이 비록 환난과 핍박을 당할지라도 사단으로부터 결정적인 공격은 당하지 않을 것이며 끝내는 승리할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확실하게 보증해 주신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보면은 본문에 나타난 메시지는 다음과 같은 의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즉 서머나 교회와 우리로 하여금 현재 당하는 환난과 핍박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주의 일에 더욱 충성하며 그 환난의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서머나 교회는 우리가 참으로 어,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본받아야 할 그런 어, 교회이기도 합니다. 아, 아, 앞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어, 서머나 교회의 뜻은 몰약이라는 뜻이고 비씨 십 세기 초에 아에오리안족에 의하여 어, 세워지고 서머나로 명명이 됐습니다. 소아시아 서안의 주요 해양도시로 현대 명칭은 이즈미르입니다. 그리고 위치는 이오니아의 남쪽과 아에오리스 북쪽 경계인 에베소에서 북쪽으로 약 팔십 킬로미터 되는 곳에 있는 좁은 만의 동쪽 끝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역사적으로 볼 때는 비씨 육 세기 초에 리디아 왕 알리아테스에 의해 도시가 파괴되었으나 비씨 사 세기 말 비씨 삼 세기 초경에 안디고노스와 루시마코스에 의해 재건이 되었습니다. 서머나는 종종 지진이 발생하여 번영이 주춤했지만 이 같은 악조건의 영향으로 건축, 약학, 과학 등이 발전하여 오히려 상업도시로서 융성을 누렸습니다. 비씨 백구십오 년 서머나는 로마 신의 제사를 위해 신전을 세웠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로마에 대한 충성심이 매우 높았고 로마 또한 서머나의 충성에 대한 보답으로 그들의 국방을 잘 지켜주었습니다. 비씨 이십삼 년 로마의 원로원으로부터 황제의 신전을 짓도록 허가를 받았고 이로 인하여 여러 가지 종교 행세가 행해졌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심하였고 에이디 백오십육 년경에는 사도 요한의 계승자인 감독 폴리갑이 순교한 것입니다. 그리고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하나로 박해 속에서도 결단코 굴하지 않아 큰 칭찬을 받은 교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칭찬을 받은 내용은 죽도록 충성하라는 그런 권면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 백이 년, 백십이 년 베비우스 툴루스 총독에 의해 수도교가 보수되었다는 비문의 복사본이 발교되었고 백칠십칠 년과 백칠십팔 년에 일어난 지진으로 파괴된 도시의 유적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로마에 있는 신전들을 묘사한 동전, 네로의 초상화가 있는 동전, 도미티안, 트라얀, 하드리안 황제의 조각상들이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교훈으로서는 영적인 교훈이 에, 주어져 있는데요. 서머나 교회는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것을 거부함으로써 극심한 박해와 핍박 가운데 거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런 고통 속에서도 그들은 순수한 신앙으로 악의 세력의 핍박을 이겨냈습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올바른 성도의 신앙의 자세는 고난과 고통을 감사하게 받아야만 합니다. 현대에는 물질적인 풍요로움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조차 고난에 처하는 것을 용납하지 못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으로 인한 고통이나 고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기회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에, 과거 서머나 교회나 교회에 주셨던 그 말씀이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나 어, 동일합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서머나 교회처럼 극심한 핍박을 받는 시대는 현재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서 우리 신앙생활이 미지근하고 우리 신앙생활이 상당히 세속적 환경에 물들어 있는 것도 또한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현대 이십일 세기 교회가 그야말로 세상에 돌아가는 그 환경 속에서 세상을 맞추려고 우리는 거기에 그렇게 따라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과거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어, 세상을 향하여 어, 세상을 본받지 말라. 다시 말하면은 바울 사도가 이렇게 고백을 했지요. 어, 내가 그 사람들을 어, 좋아하는 것, 그러니까 세상을 향하여 달려간다면은 그 의미가 그렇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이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이 한 말씀만 가지고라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바울은 나는 어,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종으로서 날마다 아, 채찍질하노라. 날마다 죽노라. 나를 위한 것이라면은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예, 바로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는 두 마음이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는 어, 사람을 향하는 마음, 하나는 어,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 그런데 날마다 이 사람을 향하는 마음으로 인하여 그는 어, 그 고통을 받고 시험을 들기 때문에 날마다 자신을 채찍질하고 날마다 자신이 죽는, 어, 죽노라라고 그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나는 세상을 향하는 것이라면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 하나님의 종이 에, 아니다라고 그렇게 분명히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하나님의 에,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머나 교회가 칭찬을 받은 것은 어, 이 영적인 교훈을 통해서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그들의 순수한 신앙으로 악의 세력의 핍박을 이겨냈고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는 주님으로부터 어, 메시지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로 어, 어떠한 현대의 물질적인 풍요로움으로도 어, 우리를 평화롭게, 우리를 에, 안식하게 만들어주지를 못합니다. 바로 주님만이, 나의 주님만이 영원한 안식처라고 하는 사실을 어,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시고 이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 이 서머나 교회의 내용을 스스로 자주 어, 무시로 읽어보시고 그 말씀 속에서 붙들려서 그렇게 남은 인생 여정을 잘 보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두 번째 말씀으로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열여덟 번째 시간으로서 버가모 교회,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